요즘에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자유한국당 오행시더구만.
자유, 자유한국당 오행시 대참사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 대참사.
대참사.
이게 지금 다음 달 전당대회를 앞두고 그 이벤트를 하나 진행하는 거예요. 자유한국당으로 오행시를 지어주세요 이렇게 했더니 그쪽에는 자유한국당에 유리하고 뭔가 좋을 만한 오행시를 지을 만한 인재풀이 없죠. 네티즌들 중에. 그들은 어떤 식으로 지금까지 네티즌 활동을 해왔냐면 복사하기, 붙여넣기 이런 거잖아.
네.
그러니까 이쪽 분들이 가서 거기다 오행시를 지어드리면 자유한국당에게 좋은 오행시를 지을 이유가 없잖아요. 자, 거기 달린 댓글이 방송하는 현재까지 한 삼사천 개 이렇게 달렸다고 하는데.
네.
정말 이건 문자 혁명입니다.
삼, 사천 개가 아니고요. 아까 제가 다섯 시까지 팔천 개가 넘었었어요.
그랬어요? 그 사이에?
예, 예.
오, 그랬을 거예요 아마.
이게 뉴스가 되니까 또 엄청 몰려가셨구만.
지금 현재 페이스북 이 서버를 증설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자유한국당 때문에 서버가 <laughs> 버벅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읽어드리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고요.
그래서 거기 달린 댓글들 중에 굉장히 많은 화제가 되고 있는 건수도 수백 건이에요.
네.
자, 오행시 한 번씩 우리가 뽑은 수작들 하나씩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자유한국당이죠?
유.
유라인데요.
유라인데요? <laughs> 예.
종류라. 음.
한,
한국 오면 말 사준 데서 나왔는데 국제공항에서 잡혔네요.
국, 당.
당신들도 공범인데 왜 나만 잡아? <laughs>
요거 best, best of best.
대상이래, 대상.
어, 배오배. 예.
지금 현재 그 자유한국당 홈, 저 페이스북 페이지에 달린 댓글이 구천이백오십삼 개입니다.
우와, 페이스북에만.
예.
예, 페이스북에만.
거기에만 달린 게 구천이백오십삼 개예요.
예, 예.
재밌는 거 정말 많아요. 우리 한글의 우수성과 <laughs> 우리 민족의 해학과 풍자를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자연스럽게 자는 모습 일 등. 유, 유치하게 반대하기 일 등. 한, 한심하게 국가 망치기 일 등. 국, 국민들 속 터지게 하기 일 등. 당, 당당하게 받아가세요. 일 등 선물 빅엿.
제가, 제가 지금 방금 지은 것도 하나 있습니다.
재밌네요. 음.
네.
해줘 보세요.
자,
자기야,
오, 재밌다.
유,
유치하지?
한,
한나라당, 새누리당.
국,
국가를 말아먹은 집단.
당.
당장 해체하자.
이상한 오행시도 있어요.
예.
열받지 마시고 제가 읽어드리는 겁니다.
이거 좀, 예. 예, 예.
이건 제가 지은 게 아니고 한 땡땡님이 그 댓글을 쓰신 건데, 자, 자랑스러운 대통령으로서, 유, 유라 엄마랑 나랑, 한, 한번 제대로 해먹겠다는데, 국, 국가가 뭐라고, 국민이 뭐라고, 당, 당장 꺼내줘라 이놈들아. <laughs>
저도 한번 운을 띄워주세요.
예.
저, 정했어요.
자,
자신들이 만든 헬조선에서
오. 오, 유,
유치하게 당을 만들고
한,
한국을 지옥으로 끌고 가니 국민이 짱돌 들고 일어나.
국, 어, 짱돌, 당.
어, 당장 조사 보세요.
완전 신기해. <laughs> 어, 씨발, 좋네.
어, 어, 굉장히 문학적 감수성이 대단하신데요?
어, 예, 굉장하죠. 짱돌 문학이죠, 이거는.
본인의,
아, 짱돌 문학이네.
새로운 예, 짱돌 문학.
본인의 트레이드 마크를 다 넣었어, 여기다가.
그렇죠. 야.
조사불거만.
조사하고 이거. <laughs> 예.
짱돌 나오고 막.
재밌는 거 하나 더 있네요.
아이고, 참. 예.
심땡땡님이 그 쓰셨는데, 자, 자유한국당! 유, 유치찬란하게 이런 거 기획한 놈 누구냐? 한, 한심한 놈, 욕이나 졸라게 먹고, 국, 국가망신이다 진짜. 당, 당장 꺼져버려! 이렇게 올려주잖아요.
근데, 뭐, 이 이야기야, 이제 뭐, 우리가 재미삼아 하는 이야기고.
재밌는 거 정말 많아요. 우리 한글의 우수성과 <laughs> 우리 민족의 해학과 풍자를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자연스럽게 자는 모습 일 등. 유, 유치하게 반대하기 일 등. 한, 한심하게 국가 망치기 일 등. 국, 국민들 속 터지게 하기 일 등. 당, 당당하게 받아가세요. 일 등 선물 빅엿.
제가, 제가 지금 방금 지은 것도 하나 있습니다.
재밌네요. 음.
네.
해줘 보세요.
자,
자기야.
오, 재밌다.
유,
유치하지?
한,
한나라당, 새누리당.
국,
국가를 말아먹은 집단.
당.
당장 해체하자.
이상한 오행시도 있어요.
예.
열받지 마시고 제가 읽어드리는 겁니다.
이거 좀, 예.
이건 제가 지은 게 아니고 한 땡땡님이 그 댓글을 쓰신 건데, 자, 자랑스러운 대통령으로서, 유, 유라 엄마랑 나랑, 한, 한번 제대로 해먹겠다는데, 국, 국가가 뭐라고, 국민이 뭐라고, 당, 당장 꺼내줘라 이놈들아.
예.
<laughs>
저도 한번 운을 띄워주세요.
예.
요즘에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자유한국당 오행시더구만.
자유, 자유한국당 오행시 대참사라고 합니다.
그렇죠? 예. 대참사.
대참사.
이게 지금 다음 달 전당대회를 앞두고 그 이벤트를 하나 진행하는 거예요. 자유한국당으로 오행시를 지어주세요. 이렇게 했더니 그쪽에는 자유한국당에 유리하고 뭔가 좋을 만한 오행시를 지을 만한 인재풀이 없죠. <laughs> 네티즌들 중에. 그들은 어떤 식으로 지금까지 네티즌 활동을 해왔냐면 복사하기, 붙여넣기 이런 거잖아.
네.
그러니까 이쪽 분들이 가서 거기다가 오행시를 지어드리면 자유한국당에게 좋은 오행시를 지을 이유가 없잖아요. 자, 거기 달린 댓글이 방송하는 현재까지 한 삼, 사천 개 이렇게 달렸다고 하는데.
네.
정말 이건 문자 혁명입니다.
삼, 사천 개가 아니고요. 아까 제가 다섯 시까지 팔천 개가 넘었었어요.
그랬어요? 그 사이에?
예, 예.
오, 그랬을 거예요, 아마.
이게 뉴스가 되니까 또 엄청 몰려가셨구만.
지금 현재 페이스북 이 서버를 증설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자유한국당 때문에 서버가 <laughs> 버벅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읽어드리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고요.
그래서 거기 달린 댓글들 중에 굉장히 많은 화제가 되고 있는 건수도 수백 건이에요.
네.
자, 오행시 한 번씩 우리가 뽑은 수작들 하나씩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자유한국당이죠?
유,
유라인데요.
유라인데요?
종류라.
예.
음.
한,
한국 오면 말 사준 데서 나왔는데 국제공항에서 잡혔네요.
국, 당.
당신들도 공범인데 왜 나만 잡아? <laughs>
요거 best, best of best.
대상이네, 대상.
베오베.
예.
예.
지금 현재 그 자유한국당 홈, 저 페이스북 페이지에 달린 댓글이 구천이백오십삼 개입니다.
우와, 페이스북에만.
예.
예, 페이스북에만.
거기에만 달린 게 구천이백오십삼 개예요.
예, 예.